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초코파이를 만들어 봤어요. 그것도 요즘 아주 인기 많은 바나나 초코파이요. 저도 처음에 어떻게 할지 몰랐는데요. 제조사에서 표시해주는 원재료 보고 많이 참고를 했어요. 그런데 초코파이에 쇠고기 들어가는 거 아셨나요? 정말 파는 것보다 한 100만 배쯤 맛있는 그런 초코파이를 만들었어요. 제일 먼저 버터 테이블스푼 4개랑 설탕 테이블스푼 4개를 넣고 같이 섞어줬어요. 원래 초코파이에는 버터가 안 들어가요. 팜유하고 소고기 기름, 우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그 재료를 제가 가지고 있지도 않고 그리고 몸에도 좋지 않아서 버터로 대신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달걀 하나를 깨트려 가지고 섞으신 다음에요. 그 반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닥에 있는 거 박박 긁어서 잘 섞어주셔야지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닐라 extract를 티스푼 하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잘 섞어주세요. 지금 만드는 파이 시트에도 베이킹소다의 알카리성이랑 산도를 넣어주고서 결합을 시켜서 나오는 화학작용으로 인한 폭신폭신한 질감을 만들어줄 거예요. 베이킹소다 티스푼 반 개, 여기다가 물을 티스푼 하나 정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반죽 정 가운데에다가 흘려주시고요. 아주 아주 잘 섞어주셔야지 돼요. 전체적으로 잘 섞어야지 만약에 한쪽으로 몰리거나 그러면은 그 부분이 쓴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한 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모자라는 수분은 물 대신에 버터밀크 반 컵을 넣어주시면 돼요. 버터밀크는 산도가 있는 유제품이에요. 버터밀크의 산도와 베이킹소다의 알카리가 만나서 폭신폭신한 질감을 만들어줄 건데요. 버터밀크는 한국에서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유 한 컵에다가 테이블스푼 하나에 식초를 넣고 10분 동안 놔두시면은 버터밀크 한 컵을 대신할 수가 있어요. 저는 버터밀크 파우더를 썼어요. 지금 제가 부어주는 게 버터밀크예요. 밀가루 한 컵, 버터밀크 반 컵인데요. 이거를 전부 다 부어주신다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반죽에서 원하는 농도가 나오시면은 거기서 멈추시면 돼요. 저는 이 정도의 약간 질척한 농도를 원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6등분을 해서 쿠키팬 위에다가 올려놔 주세요. 그리고 너무 봉긋한 거는 안 좋으니까 옆으로 좀 펼쳐놔 주세요. 그리고 저는 특정 브랜드의 초코파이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똑같은 반죽에다가 코코아 파우더 테이블스푼 2개를 넣고요. 한 판 더 구워줬어요. 이거는 180도 오븐에서 10분 정도 구워주시면 돼요. 10분 후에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저 일부러 크게 만든 거예요. 실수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는 바나나 필링을 만들어 줄 건데요. 바나나 3개를 팬 위에다가 올리시고요. 소주컵에다가 물을 한 컵 넣고 넣어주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소주를 넣어도 됐을 뻔했어요. 알코올이 들어가면 좋거든요. 저는 알코올을 안 넣어서 식초를 몇 방울 넣어주고요. 설탕 테이블스푼 2개 넣고서 졸여줬더니 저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용기에다가 옮기고 블렌더로 갈아줬어요. 아무리 바나나가 되직하지만 그대로 갈아주면은 굉장히 농도가 묽어요. 그 상태를 필링으로 쓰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xanthan gum이라는 걸 썼는데요. 제조사에 나온 원재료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g을 넣어줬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걸쭉해져요. 저는 갈면서도 와, 완전 신기하다, 엄청 걸쭉해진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저렇게 스푼에 넣고 떨어뜨리려고 해도 안 떨어져요. 꼭 거버 같죠. 그 다음에는 머랭을 만들 거예요. 이거는 스위스 머랭이거든요. 설탕이랑 달걀 흰자랑 섞은 다음에요. 제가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거는 온도계예요. 중탕을 하면서 70도가 될 때까지 거품기로 계속 저어주세요. 70도에서는 불을 끄고 이거를 믹서에다가 옮겨주세요. 70도가 돼야지 달걀에 있는 살모넬라균이나 박테리아가 다 죽어요. 그리고 온도가 상온으로 떨어질 때까지 계속 머랭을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굉장히 찐득한 저런 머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스위스 머랭은 일반 머랭에 비해서 훨씬 더 머시멜로우 같은 그런 질감을 줘요. 여기에다가 바나나 퓨레 만들어 놓은 거를 넣으시고요. 다시 섞어주세요. 저는 80g의 달걀 흰자를 썼어요. 그러면은 설탕은 이 2배가 되는 160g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정말 너무 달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110g만 썼어요. 그리고 완전히 식힌 파이 시트 위에다가 아주 두툼하게 바나나 머랭을 올려놔 주시면 돼요. 머랭에 설탕을 더 많이 넣어주시면은요, 훨씬 더 단단한 질감의 머랭이 나와요. 그리고 그 중에서 그나마 예쁘게 생긴 파이 시트로 머랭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는 초콜릿 코팅을 해야 되는데요. 그게 그렇게 쉬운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얘네들의 마지막 모습이 될지도 몰라서 영상에 담아봤어요. 코코아 파우더 넣은 거를 제가 더 먼저 구웠어요. 얘네들은 조그맣게, 그리고 하얀색은 크게. 그런데 바나나 머랭이 엄청 많이 남은 거예요. 이게 엄청 맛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코코아 파우더를 테이블스푼 하나를 넣고 저렇게 거친 느낌이 나게 확확 섞어줬어요. 그리고 얘네들을 이제 오븐에 구워주려고요. 저는 아이스크림 스쿱을 썼는데 이건 그냥 수저로 뚝뚝 떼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120도에서 40에서 50분 정도 구워주시면 돼요. 120도 올라가면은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데 머랭은 그렇게 굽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초콜릿 코팅을 할 건데요. 설탕 250g, 코코아 가루 70g, 물은 150ml, 그리고 생크림은 80ml를 넣어주세요. 이거는 지금 제가 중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전자레인지에다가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엿을 테이블스푼 2 정도를 넣어주세요. 물엿이 들어가야 훨씬 더 윤기가 나요. 그리고 불을 끄고 코코아 가루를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끈 상태에서 다크 초콜릿을 80g을 넣어주세요. 이거는 그릇을 만져봤을 때 그냥 따뜻한 정도일 때, 약 30도 정도일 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온도가 너무 식으면 전자레인지에 10초 정도 돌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젤라틴 8g을 넣어주세요. 이거는 미리 물에 불리신 다음에 넣으셔야지 돼요. 그리고 젤라틴을 넣어주면은 젤라틴이 녹으면서 자연스럽게 온도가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이거를 만들어 놓은 초코파이 위에다가 코팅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런데 저런 찌꺼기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초콜릿 물을 체에 걸렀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쟤네들을 다시 좀 닦아준 다음에요. 체에 걸른 초콜릿 물을 다시 한번 코팅을 시켜줬어요. 이거 무슨 페인트 칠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다크 초콜릿을 30도 정도 온도에서 녹였는데요. 만약에 더 높은 온도에서 녹이게 되면은 식힌 다음에 초콜릿이 단단하게 굳지 않고 찐득찐득한 게 손에 묻게 돼요. 그러니까 다크 초콜릿은 30도 정도에서 넣어주시고요. 저 사이드도 스푼을 이용해서 아주 꼼꼼하게 코팅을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완성된 초코 바나나 머랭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밀가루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부드러운 질감에 달콤한 바나나랑 초콜릿이 어우러진 맛, 그리고 저런 질감이거든요. 이렇게 하다 남은 재료로 만드는 거를 부산물이라고 하잖아요. 영어로는 by-product. 근데 정말 해피한 by-product였어요. 이거 누가 제품으로 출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요. 바나나랑 초콜릿이 머시멜로우처럼 입안에서 사르르 그런 맛이에요. 이게 한 10분 정도 냉장고에 두었을 때 모습이에요. 원래 30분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요. 지금이 굉장히 늦은 <laughs> 시간이었거든요. 이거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다릴 수가 없어서 지금 꺼내서 잘라봤어요. 근데 저 가운데에 있는 바나나 머랭이 자꾸 삐져나오더라고요. 저 바나나 머랭도 오븐에서 구워준 다음에 넣어줬으면은 훨씬 더 모양이 더 깔끔했을 것 같아요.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 이제 먹어볼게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요. 저 바나나 머랭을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는 거예요. 바나나 향이 정말 너무너무 진해요. 그런데 저 가운데에 있는 바나나 머랭은 오븐에 구웠으면 훨씬 더 재밌는 질감이고 시판되는 거랑 비슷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 파이 부분은 먹으면서 파는 거랑은 좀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냉장고에 하루 놔둔 거를 먹으니까 파이 부분도 시판하는 거랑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게 아마 팜유랑 오지가 상온에서 주는 식감이 냉장 온도에서 버터가 주는 식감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